안녕하세요. 바둑사관학교 왕쌤입니다. 수요일 수상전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실전 정석에서 나올 수 있는 수상전 문제 두 문제를 풀어보고 수상전의 기술까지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빨간 색깔 흰돌을 잡는 문제입니다. 어, 이 문제를 보자마자 아, 이 문제 어떻게 푸는지 감이 오시는 분도 있으실 겁니다. 맞습니다. 오늘은 그 수상전에서 이름하여 석탑조국이라는 무시무시한 기술을 한번 배워보고 그 기술을 이용해서 수상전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이 문제가요, 어떻게 나왔냐면요, 고목정석에서 이런 모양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고목에서 날일자로 걸치면요, 날일자로 씌울 수도 있지만 뭐 눈목자로 씌우는 수도 있죠. 그러면 이제 붙이게 되고요, 끼우게 되고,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어, 익숙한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이걸 이제 대사정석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이 대사정석은 변화가 원체 많아서 대사 백변이다, 대사 천변이다 이런 말을 하는데, 보통 여기서는 이렇게 있, 있기도 하고요. 인공지능은 여길 미는 것이 블루스팟이라고 하죠. 그런데 실전에서는요, 이렇게 밀었습니다. 어, 이 미는 수도 있는 수입니다. 자, 단수를 치니까요, 여기 두고 구부리고 치고 치고 이렇게 되는 이제 문제가 이렇게 탄생이 되는 건데요. 그러니까 실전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이제 수상전 문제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지금 잘 보면요, 지금 이 상황에서 <laughs> 이 빨간색을 잡을 수가 있느냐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지금 현재로서는 이걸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하나의 함정수가 필요한데요. 이 바둑에서 이제 함정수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가령 이제 함정을 파놓았는데 그 함정을 밟지 않고 갈 경우에는 이 당연히 함정수는 통하지 않겠죠. 그래서 이제 혹시나 모르 이렇게 끊어 보는 겁니다. 이제 끊었을 때 이렇게 단수를 치는 것은 필연이고요. 이걸 나갔을 때요, 백이 이제 좋은 수는, 정수는 이제 이렇게 뛰는 거거든요. 이랬을 경우 이제 흑은 곤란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이제 이 두 점을 잡겠다고 욕심을 부렸을 때 자, 이때 이제 흑은 드디어 우리가 준비한 석탑 쪼기라는 기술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잘 보면요. 자, 이 흑돌이 어, 거의 죽었습니다. 죽은 돌이나 진비였기 때문에 이 돌을 살릴 수는 없겠죠. 그러면 이 죽은 돌을 활용하는 그런 어떤 사석작전의 묘를 활용하는 건데요. 어, 일단 이 단, 단수 치는 것은 이렇게 이어버려서 그냥 가만히 생각해도 이 돌의 활로수도 많을 뿐더러 이건 뭐 뚫려 있어서 이거는 이제 수상전이 전혀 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자, 이렇게 끊으면서 단수를 해야 되고요. 이걸 잡을 때요. 자, 단순히 단수를 치는 것은 이 백돌의 활로수가 다섯 개가 되어서 이거는 흑돌의 활로수가 지금 세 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수상전이 되지 않게 됩니다. 여기서도 한 번 더 묘수를 둬야 됩니다. 자, 여기서는 이렇게 먹여치는 수가 좋습니다. 어차피 이 전체 돌을 잡는 거기 때문에요. 이런 건 아껴둘 필요가 없어요. 수만 줄이면 이 전체를 잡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낄 이유가 없죠. 자, 그리고 이걸 잡을 수밖에 없을 때 요 단수를 칩니다. 이걸 이을 때 음, 어느 쪽을 막아야 될까요? 활로 네 개 중에 뚫려있는 이런 바깥쪽을 막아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백이요. 자, 요렇게 요렇게 활로를 줄이는 것은 백이 흑이 도망쳐서 이것은 백이 수부족이 됩니다. 자, 백이 잡히게 돼요. 그래서 활로수가 네 개가 돼서 좋지 않죠. 자, 그래서 백은 여기 둘 수밖에 없는데 흑이 여기 두었을 때 백이를 막아가면 어? 흑의 활로수는 두 개고 백의 활로수는 세 개니까 어, 이것은 흑이 잡힌 것이 아닌가 라고 생각할 때 일선만을 몰아낸 아주 수상전에서 또 유용한 기술을 써야 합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백이 들어갈 수가 없죠. 잡히기 때문에 자충이 됩니다. 그래서 이 돌을 들어가기 위해서 이걸 내려 빠질 때 흑이 여기 둔다면 백이 단수를 쳐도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석탑 쪼기부터 일선 마늘목까지 너무나 완벽한 전개죠. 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 백돌을 잡을 수 있는데, 음, 그러면 근데요, 여기서 이제 백은 좀 다른 수가 있을까 생각을 한번 해봐야 돼요. 근데 이제 사실 이 수는 정수는 아닙니다. 사실 이제 먼저 얘기를 하자면요. 여기가 이제 백으로서는 패를 내는 수가 되긴 합니다. 그런데요, 음, 이게 이제 결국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이제 저, 이 단 젖혀지고 이걸 잡을 때, 자, 이걸 잡고 단수 치고 단수 칠 때 이렇게 패가 되는 형태거든요. 어? 이것은 백이 패가 됐으니까 그래도 아까보다는 좋은 모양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보면 이 패의 형태가 팻감이 초반에 없습니다. 참고로. 근데 이제 팻감을 쓴다고 하더라도요, 이건 한 수 늘어진 패입니다. 그리고요, 지금 만약에 이 패를 실패하게 된다면요, 지금 뭐 예를 들면 팻감을 뭐 썼습니다. 뭐 이런 거 썼습니다. 뭐 이런 거 썼다고 합시다. 뭐 그러면 자, 이거는 뭐 안 받겠죠. 이 돌이 이제 다 죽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이걸 잡아야 할 때 또 흑이 선수를 잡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백은 더 보태줘서 잡혔기 때문에 부담이 큽니다. 그래서 이 패는 사실상 시, 실전에 나올 수가 없는 패고요. 지금 당장 결행할 수는 없다. 그런데 나중에 어, 이런 것을 나중에 결행할 타이밍이 올 수도 있다. 그 정도까지만 알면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수가 있다는 것을 아는 것과 모르는 것, 그리고 흑도 이런 방비책을 어, 준비해 두는 것, 염두에 두는 것은 바둑에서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요런 패를 내는 수도 있긴 있다는 거. 그렇지만 당장은 좋은 수가 아니라는 거까지 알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이거 말고 또 좋은 수는요, 또, 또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붙이는 수도 사실은 어, 조금은 배석에 따라서요, 가능한 수가 될 수 있거든요. 자, 이걸 이을 때, 이걸 넘어갈 때 흑이 여길 둬서 이제 뭐 서로 살자를 하던지 하면 되는데, 근데 이럴 경우에 지금 이 어때요? 지금 이 돌도 좀 위험해지는 거고요. 가일수가 필요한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배석을 보면 흑돌이 여기 있기 때문에 백돌이 살기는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배석에 따라서는 이런 붙이는 수도 가능은 하다라는 거. 뭐 그 정도, 그 정도만 알고 이 문제를 파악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그 다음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도 보면요, 뭔가 아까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쵸? 이것도 사실은 음, 고목 정석에서 나오는 모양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백이 이제 흑이 이제 걸쳐, 아, 백이요. 이제 날일자로 걸쳐가니까 흑이 또 눈목자로 씌웠습니다. 또 끼우니까 또 이제 이런 정석이 펼쳐졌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이었습니다. 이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이렇게 뛰는 한 수고요. 자, 보통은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제 날일자로 가는 것이 보통인데, 자, 흑이 함정수를 두게 됩니다. 자, 여기 또 함정을 설치를 해요. 자, 그런데 이렇게 나가고 이렇게 뚫었죠. 자, 여기서 이걸 잡고 단수 치고 이걸 단수 치니까요, 흑이 이걸 뻗었습니다. 이게 이제 하나의 함정수인데요. 백이 사실 여기서 뭐 쭉쭉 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가 없는데요. 그런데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도를 잡는 겁니다. 이도를 잡았을 때 어떤 일이 생길까요? 자, 그러니까 이제 문제는 결국은 이도를 잡는 것인데, 이 뒤로 단수를 이제 쳐야 되겠죠. 아까처럼 자, 이걸 잡을 때 요 단수를 치고요. 자, 이걸 잡을 때 또 단수를 칩니다. 자, 여기 또 쓸 때 넓은 쪽을 막으라고 했죠. 자, 여기서는 자, 여기 두고요. 젖힐 때 나가고 또 젖힐 때 마늘모수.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이 돌은 꼼짝없이 잡힌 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여기서도 이제 뭐 흑이 여기 또 쓸 때 백이 이렇게 버티는 뭐 이제 패의 수도 물론 유효합니다. 이 수로, 이 수도 이제 가능한데요. 지금 사실 지금 현재로서는 큰 의미가 없다는 거, 이 기술이. 그래서 지금 정수는 빨리 여기 두고 선수 잡고 다른 데 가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결국은 오늘 석탑조옥이라는 유명한 기술, 이제 고목 대사정석에서 나온 그런 어떤 이제 모양을 가지고 석탑조옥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는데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일선 마늘모 기술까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전 문제 한번 이제 같이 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바둑 수상전 기술에 대해서 한번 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